정규리그 2라운드가 끝나고 5일간의 잠정 휴식기를 맞은 각 구단은 곧바로 전술 강화 훈련에 돌입했다. 하지만 훈련장엔 삼성의 대들보격인 서장훈 선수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 올 시즌 서장훈 선수는 훈련에는 참가하지 못한 채 실전 경기만을 뛰고 있다.
이거 해보면 이건 그래도 그나마 좀 낫다. 무릎, 허리, 뭐 어깨, 뭐 상당히 많은 부분이.
동료 선수들이 훈련을 하는 동안 서장훈 선수는 물리치료실을 찾았다. 발바닥 부상을 완화하기 위해 발 마사지에 특수 안창까지 총동원된다.
일반 신발에 있는 깔창은 그냥 아무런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이제 이 아치를, 지금 서장훈 선수의 아치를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가해지는 힘을 서포트를 굉장히 많이 해주는 경우입니다.
제작비는 얼마 정도 나오셨어요?
지금 한 45만 원 정도. 아시안게임 결승전 때부터 이제 통증을 느끼기 시작했고.
2002 부산 아시안게임 남자농구 결승전. 서장훈 선수는 연속 3점포를 터뜨리며 역전승의 발판을 마련했다. 아시안게임 결승전 무렵에 얻은 발바닥 부상은 정규리그로 오면서 더욱 심해졌다. 부상 중에도 그의 출전 시간은 평균 38분 30초. 팀 공헌도에서 KBL 등록 선수 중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 특히 용병 선수들의 영역으로 여겨졌던 득점과 리바운드 부문에서 종합 2위를 기록, 국내 선수로는 유일하게 그 이름을 올렸다.
이제 얼마든지
서장훈 선수의 전 소속팀인 SK나이츠는 수비 강화를 위한 훈련에 돌입했다.
바로 나가서 그럼 스톱을 해서 주고 안전하게 주고 들어가든가. 어?
신장 2m 7cm, 골리앗 센터 서장훈을 봉쇄하기 위한 제1단계는 더블팀 디펜스. 9개 구단 모두 더블팀 디펜스를 구사하고 있다. 2단계는 속공 작전. 체격이 큰 만큼 백코트가 느린 것이 서장훈 선수의 단점이다. 곧잘 흥분을 하는 서장훈 선수의 성향을 이용한 심리전의 일종인 것이다. 4단계로 골밑 몸싸움을 빼놓을 수 없다. 리바운드를 위한 자리다툼 외에도 수시로 몸싸움을 거는 것도 수비 전략의 하나다.
Just try to, you got to play him as tough as possible. I try to deny him the ball because he's going to score.
옷을 잡든지 아니면은 뭐 어딜 심판 모르게 많이 좀 그렇게 하죠.
뭐 정통센터라는 거는 샤킬 오닐 같은 선수, 뭐 서장훈 같은 선수 이런 선수가 이제 정통센터이기 때문에 골 밑에서 밀리기 때문에 변칙적인 수비를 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보는 거죠.
삼성의 올 시즌 성적은 20전 11승 9패, 9개 구단에 한 번씩 패한 전적이 있다.
뭐 안 그래요. 우리나라 최고 선수인데 그럴 리가 없어요. 거의 뭐 요새들은 뭐 많이들 항의 안 하잖아요. 뭐 인정할 거 인정해주고.
그중에서도 유독 삼성의 강한 팀은 최하위 팀으로 시작했던 울산 모비스. 바로 서장훈의 연세대 시절 은사 최희양 감독이 이끄는 팀이다.
볼 잡으면 더블 팀 가잖니. 근데 스토리가 지금 16점 하고 있거든. 스토리는 드라이브
서장훈의 플레이를 누구보다 잘 파악하고 있는 최희양 감독. 그 어느 때보다 집중 마크를 강조하고 있다.
하는 게 아니야. 가는 척, hesitate만. 가는 척해서 얘가 아예.
경기 시작과 함께 거친 몸싸움이 들어온다. 모비스 팀의 최장신 선수인 용병 빅터와 연세대 시절 선배 우지원이 전담 수비수로 나섰다. 예외 없이 서장훈 수비는 더블팀 디펜스다.
장훈 형이 일단 볼 잡으면요, 혼자서 이렇게 1대1로 막기는 어려우니까 더블 팀 디펜스를 뭐 한다거나 뭐 그렇게 해서 막기로 준비를 해가지고 지금 나가는 거예요.
서장훈 선수는 승부근성이 강하기로 유명하다. 집중 견제 대상인 만큼 거친 몸싸움을 피할 수도 없다. 하지만 몸싸움 도중 파울이 선언될 경우 서장훈 선수는 곧잘 흥분하는 단점이 있다. 흥분해서 심판에게 항의할 경우 잘잘못을 떠나서 퇴장당할 수도 있는 것이다. 서장훈의 퇴장은 팀의 전력 손실로 이어진다는 점에서 맹점이 아닐 수 없다.
똑같은 시츄에이션이 돼도 자기한테 부는 파울을 안 불어주니까 그 자기가 피해의식이 좀 있는데 본인 스스로 조금 이겨내는 그 성숙함을 좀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작년까지만 해도 곧잘 흥분하는 모습을 보이던 서장훈이 올 시즌 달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다.
옛날에 허재 선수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그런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은 더 나아질 것 같고 성숙할 것 같아요.
그거는 그 선수의 모습이지 뭐 거칠거나 그런 인간적인 미를 나타내는 건 아니니까 좋은 선수 같아요.
최고죠 뭐. 예, 국내에선 최고입니다. 인정해 줍니다. 네.
서장훈 선수는 냉철함을 잃지 않으면서 경기 내내 부상 투혼을 발휘했다. 하지만 모비스의 지역 방어는 철두철미했다. 평균 25득점이 기본인 서장훈 선수가 이날은 17득점에 그치고 말았다.
거친 파울이나 이런 거는 서로 같은 동업자고 그런 조금 배려도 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올 시즌 2쿼터 용병 제한제가 실시되면서 서장훈 선수에 대한 집중 수비는 더욱 강화됐다. 득점과 리바운드 부문에서 독보적인 플레이를 펼치고 있는 고정센터 서장훈. 내일부터 다시 시작될 정규리그 3라운드. 각 구단의 방어 전략과 서장훈의 부상 투혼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이다.